네, 400m 릴레이 고등부 남자 우승팀 경북체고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제가 릴레이 경기에서 인터뷰 처음 뵙는 것 같아요. 본인 소개와 주 종목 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 경북체육고 재학 중인 3학년 이민형입니다.
네, 본인 주 종목은요?
종목은 100m를 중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래요. 요즘 제가 그 릴레이 우승팀을 좀 인터뷰하면서 보니까 단거리 선수들이 많이 없더라고요. 단거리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있나요?
아무래도 일단 멋있어서 그냥 <laughs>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.
아, 네, 100m 너무 멋있죠. 그럼 100m 선수로서의 본인이 목표가 있다면?
목표라고 하면 그냥 다른 사람들의 롤모델이 되는 거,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. 그럼 본인 롤모델 또 있나요?
차차 정하고 있는 <laughs> 중입니다.
자차 정하고 있어요. 아, 본인이 가장 멋있는 그런 롤모델이 되기를 바랄게요. 네, 본인 소개와 주 종목 부탁드릴게요.
경북체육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2학년 이종호입니다.
네, 주 종목은요?
400허들입니다.
400 허들이요? 400 허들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코치님이 하라고 해서.
아유, 이 초등부 학생도 그렇고 중등부 학생도 그렇고 고등부까지 올라오는 코치님의 지시인가요?
네.
원래 그렇게 다 정해주시나요?
네.
<laughs> 아, 그래요. 알겠습니다.
네, 저는 경북체육고등학교 2학년 재학 중인 정민재입니다.
네, 주 종목은요?
저도 100m 하고 있습니다.
그래요. 100m 선택하게 된 이유는 있나요?
제일 빨리 끝나는데 제일 스릴 있고, 네, 제일 멋져서.
오, 저도 그 말을 공감해요. 근데 왜 100m 얘기했는데 옆에서 놀래나요? 팀 아닌가요?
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100m 하면서 내가 이거 하나만큼은 자신 있다 하는 게 있다면?
어, 스타트
스타트가 빨라요?
빠른 건 아닌데 그나마 낫다고 생각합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100m 선수로서의 목표가 있다면?
그래도 제 나이대 친구들만큼은 뛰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래요? 네, 알겠습니다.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.
경북체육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최창희라고 합니다.
네, 주 종목은요?
200m이고요.
200m요? 200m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?
그냥 제일 잘해서 했어요.
아, 제일 잘해서?
네.
이것도 코치님께서?
아니요, 제가 했습니다.
오, 진짜요? 그러면 본인이 육상을 시작하게 된 계기도 궁금해요, 저는.
그냥 그 도도에 나가가지고 1등 해가지고 시작하게 됐는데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.
아, 그래 도대에 나가서 결과가 좋았나요?
아, 네.
아, 그래요. 몇 등 했어요?
그때 1등 했습니다.
1등 했어요? 뭘로 1등 기록은요?
그때 200m 했는데 기록은 잘 기억이 안 나요.
그래요. 네, 멋있습니다. 그러면은 400 허들 제가 목표를 좀 안 물어봤네요. 말수가 워낙에 적으셔서. <laughs>
메달 따기.
메달 따기. 그러면 제가 조금 이런 질문 좀 드려볼게요. 고등학생이잖아요. 네, 잖아요. 근데 이제 졸업을 하면 대학부를 갈 건지 뭐 시립팀을 갈 건지 이런 목표도 있을 것 같아요.
대학팀 갈 것 같.
대학팀 갈 것 같아요. 본인은 어디 갈 것 같아요?
네, 저도 대학교를 가고 싶.
아, 그래요. 오늘 앵커로 나선 선수가 누구죠?
저희 4번.
그렇죠. 아, 그래서 아까 가장 잘 튀는 포스로 이렇게 있어가지고 오늘 그럼 순서를 이렇게 정한 이유 좀 제가 여쭤볼까요?
저는 그나마 스타트를 낫다고 생각해서 1번 했습니다.
아, 그래요. 네, 알겠습니다. 오늘 마지막 선수 잘 뛴 것 같나요? 본인이 본인에게 몇 점?
한 7점 정도. 7.
7점이요?
네.
알겠어요. 그럼 오늘 우리 팀 몇 점?
10점.
10점이요? 네, 너무 멋있습니다. 그럼 경북체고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립니다. 네, 지금까지 경북체고 만나봤습니다.